이제 엄청난 긴장감을, 굉장한 공격성을 드러내는 명재욱 선수인데요. 반대로 지금 쇼헤이 오리타 선수는 이제 땅땅한 체격으로 지금 네, 이제 바로 들어갑니다.
둘 다 눈빛이 장난 아니었거든요. 자, 시작합니다.
들어갑니다.
자, 왼손잡이의 쇼헤이 오리타 선수.
사우스포 대 지금 오른손잡이 선수 지금 돌고 있는데요.
자, 지금 도발하고 있습니다.
쇼헤이 선수 돌고 있습니다. 돌면서 거리를 내고 있고, 오, 로우 킥 들어갔어요.
자, 좋습니다.
지금 살짝 흥분한 걸로 보이는 명재욱 선수인데요. 지금 반대로 쇼헤이 오리타 선수는 굉장히 좀 침착한 얼굴로 지금 상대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잽 페이크 들어갔고요.
시계 반대방 방향으로 돌고 있는 오리타 선수. 지금 거리 밖으로 돌다가 한 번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오리타 선수는. 자, 한 번에 들어갈 것 같은데 명재욱 선수 어떻게 반응할지.
좌우 스텝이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왼쪽으로 들어갔다 오른쪽으로 들어갔다 지금 상대방의 거리하고 각도를 지금 헷갈리게 하고 있습니다.
자, 박수를 치며 들어오라고 하는 명재욱 선수.
오, 지금 로우 킥 들어가고요. 오, 로우 킥 들어갔습니다.
자, body kick 좋았고요.
데미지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오리타 선수 지금 당황한 것 같거든요. body kick을 맞고.
네.
자, 로우 킥도 이어가고 있고요.
쇼헤이 오리타 선수 약간 표정이 여유로운데요. 지금 이제 계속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사이드 스텝을 뛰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약간 뛰면서 지금 지켜보면서 지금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지금 페이크 한번 줬다가 상대방, 예, 좋고요. 예, 지금 침착한 표정의 쇼헤이 선수. 네, 주고요. 오른손 들어갔습니다.
자, 오른손 방금 들어갔고요.
이제 크게 데미지 없다는 듯이, 바로 돌아가는 쇼헤이 오리타 선수. 오, 다시 오른발 오른손 훅으로.
서로서로 지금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 하이킥 살짝 스쳤네요.
하이킥.
오, 데미지 없습니다.
서로서로 지금 들어오라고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오, 스텝을 뛰면서 계속 이제 압박을 주면서 백을 주고 있는데요. 크게 들어오면서 오른손 훅으로 줬는데요. 지금 뭐를 노리고 있는지 정말 궁금하게 만드는데요. 계속 이제 가드를 내리고 양손 가드를 내리고 이제 가벼운 스텝으로 계속 빙빙 왼쪽 오른쪽 돌면서 지금 뭔가를 노리고 있는데요.
자, 계속 원래 오른손 왼손잡이의 정석은 원래 반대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반대쪽으로 계속 돌고 있습니다. 오리타 쇼헤이는 어떤 전략을 준비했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네, 지금 명재욱 선수는 갑자기 들어가면서 오른손 스트레이트로 들어가는 게 계속 이제 재미를 보고 있는데요. 이제 그 뒤로 이제 풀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크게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계속 지금 압박을 주고 있고, 오, 다시 앞손 잽 주고,
자, 현재 2분 30초 지나고 있습니다.
오, 오른손 들어가고, 오, 살짝 휘청했습니다.
자, 오른손 들어왔거든요. 방금 휘청했습니다. 오리타 쇼헤이 선수.
오, 이제 터치 글러브하고 넌힘 공격으로 들어가는 걸로 보이나, 네, 명재욱 선수는 터치 글러브로 했고 다시.
자,
오, 지금 쇼헤이 선수는 이제 타격이 아무리 들어가도 이제 표정에 변화가 없어요.
방금 또 엄청,
지금 엄청나게 이거 평정심이 대단한 선수입니다.
치고 나서 파인솔까지 해야 됩니다.
파인수.
자,
자, 경기 2분 남은 상태인데요. 지금 이제 크게 아직까지 타격 공방은 없는 상태입니다. 오, 훅 잽 들어가고요.
자, 왼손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오른손 들어가고 ducking으로 피한 이제 명재욱 선수. 지금 다시.
자,
이제 쇼헤이 선수는 가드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오른손.
지금 너무 이제
그렇지만 표정이 아주 여유롭습니다.
네, 너무 여유롭지만 이제 너무 이제 가드가 이제 계속 저런 식으로 맞고 있거든요.
그렇게 들어갔지만. 방금도.
지금 이제 가드를 아무리 원거리에서도 가드를 좀 올려야 돼요.
다음 것까지.
네, 이제 가드를 좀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스텝이 좀 더 살아난 쇼헤이 선수. 뭔가 이제 들어가는 걸 보다 들어갔습니다. 양손으로 이제 바디 주고 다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스텝이 약간 살아나기 시작한 쇼헤이 선수. 다시 들어가고요. 이제 전략을 살짝 바꿨네요. 마지막 1분입니다. 로우 킥 들어갔어요.
방금 로우 킥 크게 들어갔거든요. 자, 이게 손잡이를 바꿨습니다. 다시 오른손잡이를 바꿨거든요. 오리타 선수는
오른손잡이에서 좀 더 스텝이 좋은 느낌인데요. 지금 뭔가 네. 다시 왼손잡이, 양손잡이를 쓰는 이제 쇼헤이 선수입니다.
다시 왼손잡이.
지금 이제 오, 네.
다시 body kick 들어갔거든요. 근데 또 평온한 오리타 선수.
스텝을 뛰고 지금 곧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 지금 크게 스텝을 뛰고 있는 오 들어가고 오른손, 왼손, 무릎 knee kick.
Knee kick 반칙이거든요. 얼굴 knee kick은.
명재욱 선수 조심해야 되죠. 조심해야 되죠. 룰을 네, 이제 양손 난타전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면 knee kick 반칙입니다. 안면 knee kick 반칙.
자, 로우 킥 마지막 20초.
자, 현재 15초 남았다고 이제 사인 들어오고 있는 상태.
예, 오 좋아요. 오, 훅 성공, 오버훅.
자, 계속 머리에 knee kick이.
거리가 조금만 더 들어갔다면 오 좋았어요. 오른손, 왼손.
자, 스탑 됐습니다.
오, 와, 쇼헤이 선수의 훅에서 힘이 느껴지네요. 네. 지금
이게 계속 명재욱 선수는 머리 knee kick 타이밍이 나오는데 머리 knee kick이 반칙이거든요. 거기서 계속 끊어지고 있는 명재욱 선수입니다.
눈을 조심히 좀 숙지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명재욱 선수는 이제 타격이 들어갈 때마다 약간 흥분한 것 같은 표정과 이제 그런 태도로 상대방을 몰아붙이려고 했는데 정반대로 쇼헤이 선수는 정말 이제 평온한 표정으로 아무리 타격이 들어가도 평온한 표정으로 자기 할 거 하면서 이제 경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경기 후반에 이제 스텝을 살리면서 오른손으로 왼손으로 압박을 주는 게 굉장히 이제 인상적이었는데요. 2라운드 때 두 선수 다 좀 더 임팩트를 줘야겠죠.
임팩트를
옮겼어?
자, 세컨 아웃이 사인이 나온 상태고요.
자, 2라운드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두 양측에서 또 어떤 전략을 들고 나왔을지 지금 기대가 되는데요.
자, 과연 선수 어떻게 경기를 오리타 선수와
지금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는 쇼헤이 선수.
자, 시작합니다.
네, 들어갑니다. 터치 글러브 이제 시작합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거든요.
이렇게 스텝 살리고 있는 쇼헤이 선수 지금 예, 로우 킥 들어가고요.
자, 로우 킥으로 다시 이어갔고요.
마찬가지로 다시 명재욱 선수는 원거리에서 갑자기 잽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제 킥으로 들어가거나 갑자기 그랩 좁히면서 스트레이트로 들어가는 공격으로.
자, 지금 뒷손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오리타 선수.
네. 오, 하이킥 살짝 스치는 선수.
와, 하이킥 방금 좋았거든요.
살짝 들어간 걸로 보이는데요. 지금 살짝 표정이 변화가 있었습니다. 오, 그래서 스트레이트 좋았고요. 거리를 좀만 더 좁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스텝을 좀 더 살렸으면 좋겠는데요. 계속 압박을 줘야 됩니다. 앞손을 살려주면서 상대가 약간 들어오기를 지금 기다리는 느낌. 오, 좋아요.
자, 서밍이 난 것 같습니다, 현재. 자, 경기가 잠깐 스탑됐고요. 서밍이 나서
네, 방금 살짝 네, 펀치 공방이 있을 때 서밍이 간 걸로 보이는데요. 지금 예, 지금 크게 데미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경기를 재개하는 양측 선수. 자, 예, 다시 시작합니다.
다 같이 경기 시작합니다.
다시 터치 글러브 들어갑니다. 다시 압박하는 명재욱 선수.
터치 글러브 하는 선수.
지금 계속 1라운드처럼 돌고 있는데요.
자, 계속 사이드 스텝으로 뛰어주고 있는 오리타 선수. Body kick 방금 컸거든요. 자, 오른쪽 다리가 지금 붉게 물들었거든요. 오리타 선수는
오, 살짝 들어간 걸로 봅니다. 살짝 이제 밀린 쇼헤이 선수.
휘청했거든요, 오리타 선수가.
네.
자, 오른손 훅도 좋았고
오, 이제 오, 제대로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타격이 들어갔거든요. 이거는 1라운드부터 계속했던 건데 지금 쇼헤이 선수는 가드가 조금 약간 취약해. 오, 다시
다시 들어가고 있는,
쇼헤이 선수 뭔가 임팩트가 필요해요. 지금 이제 앞손 살려주면서 거리를 뚫고 들어갈 뭔가가 필요합니다. 네, 오, 지금 들어갔다가 상대가 공격 예측하고 빠져나온 지금 쇼헤이 선수. 다시 들어가고요. 이제 압박 줍니다. 압박을 줘야 됩니다.
다시 왼발 로우 킥.
압박을 주고요. 지금 이제 명재욱 선수는 상대방이 들어오면서 ducking으로 피하고 있거든요. 지금 쇼헤이 선수는 이제 이런 걸 페이크로 주면서 잘 이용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같은 패턴을 하지 말고 지금 계속 가드도 올려야 되고요. 지금 명재욱 선수도 압박을 주고, 예, 다시 ducking으로 살짝 페이크 주는 정도.
그렇죠.
왼쪽으로, 왼쪽으로.
앞다리로 계속 건드려주기 하고 있고요. 명재욱 선수는 다시 오른손도 맞춰보려고 했지만 빗나갔고요.
오, 다시. 오, 킥 들어갔습니다.
Body kick.
왼발 킥 좋았습니다. 지금 계속 압박 줘야 돼요. 살짝 명재욱 선수 뭔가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살짝, 오, 다시 잽.
오리타 선수가 갑자기 이제 직선 스텝으로 바뀌었습니다. 사이드 스텝을 뛰다가 자, 뭔가를 지금 노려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오리타 선수가.
지금 이제, 네, 계속 이제
자, 이 흐름을 끌어주는 명재욱 선수. 방금 또 오른손 맞췄죠.
처음에 첫 펀치 주고 두 번째 펀치 들어갈 때 맞추기. 오, 좋아요.
자, 오리타 선수가 지금 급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공격하려고 하시는 것 같거든요.
오, 다시 가운데로.
자, 넘어졌고.
오른손.
자,
지금 쇼헤이 선수 좀 더 들어가줘야 돼요. 지금 너무 이제 방어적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오리타 선수 계속 그래도 아까보다는 계속 공격적입니다. 아까는 사이드 스텝을 계속 뛰고 있었지만 지금 직선 스텝으로 계속 다가가고 있습니다.
네, 저런 식의 로우 킥은 왼손잡이가 살짝 이제 낭심 공격 때문에 위험하거든요. 지금 살짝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다시 오른손잡이로 바꿨습니다. 지금 오리타 선수.
오, 누구야?
자, 왼손에 한번 살짝 걸려본 명재욱 선수.
오, 팽겨졌습니다. 오, 다시 앞손 훅.
방금 살짝 건드려준 것 같거든요. 명재욱.
오, 마치 이제 쇼헤이 선수는 오, 휘청했습니다.
방금 휘청했거든요.
휘청했습니다. 다리 풀렸는데요. 다리 풀렸는데요.
오리타 선수 지금 휘청했거든요.
지금 네, 코에서 출혈이 있는 쇼헤이 선수.
자, 지금 코피가, 다시 한 번 더 하이킥.
오, 하이킥. 오, 다시 들어가고.
자, 지금 과연,
자, 쇼헤이 선수 집중해야 됩니다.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데미지 들어갔거든요. 들어가고, 들어가고, 좋아요.
자, 난타전 이어지고 있습니다.
훅, 양손 훅. 케이지 싸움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어떻게 다시 전진하고 있습니다.
이제 숨을 몰아쉬고 있는 양 선수.
가드를 내리고 전진하고 있는 오리타 선수.
자, 마지막 1분 정도 남은 상태. 오, knee kick.
이렇게.
오, 지금 살짝 어필을 한 쇼헤이 선수.
지금 경기 그냥 진행하고 있습니다. 흐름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는지 경기를 바로 진행합니다.
쇼헤이 선수 조심해야 돼요. 후반부에서 스파트를 올려서 엄청나게 압박을 주고 있는 쇼헤이 선수. 지금 계속 펀치가 들어가야 돼요.
자, 오른손 또 맞췄고요.
계속 펀치를 허용하고 있거든요.
전진하는 오리타 선수.
어우.
자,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오리타 선수.
자, 마지막 20초 남은 상태입니다. 맞아. 오, 스웨이로 피했어요.
방금 걸린 것 같거든요. 명재욱 선수 휘청됐습니다, 지금.
오, 엄청난 스웨이 동작. 오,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앞손으로. 오, 오른손으로 엄청난 난타전.
자, 지금 다 맞고 있지만,
아, 엄청나게 경기네요.
자,
엄청나게 경기네요.
맞고 있지만 계속 전진하는 오리타 선수 대단합니다.
명재욱 선수 지금 오른쪽 눈에 왼쪽 눈에 출혈이 있고, 쇼헤이 선수도 지금 엄청나게 안면에 출혈이 엄청난 상태입니다. 지금. 오, 굉장한 난타전.
둘 다 전사입니다. 전사. 대단합니다.
라운드 후반에 스파트를 엄청 올려서 지금 굉장한 난타를 주고받는 두 선수. 지금 뭐 지금 쇼헤이 선수는 무슨 금강불개처럼 아무리 맞아도 지금 표정에 변화가 없어요.
표정 변화 없이 계속 전진하면서 그래도 KO를 시키고 싶어서 명재욱 선수 계속 건드려줬거든요.
피곤하다. 너무 아프다. 네, 명재욱 선수의 승리입니다. 블루코너 명재욱 선수의 예, 살짝 예, 뭐 크게 만족하지 못하는 표정의 명재욱 선수인데요. 두 선수 이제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